안녕하세요. 오늘의 큐티노트입니다. 원래 매일매일 큐티를 안 했었는데 최근 큐티를 자주 하면서 생겼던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 사실 그전 같았으면 직장 상사와 사소한 트러블만 있어도 금방 이직을 했을 텐데 큐티하면서 하나님은 내게 필요 없는 고난은 주시지 않는다. 내 옆에 있는 미워하는 사람 사랑하기. 이런 주제의 큐티를 하다 보니 억지로 버티면서 좀 많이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힘들어도 이직하지 않고 버티는 이 길이 맞나? 하는 생각들. 제 안에 힘이 다 소진된 듯한 느낌. 그러다 목사님과 카톡을 주고받았는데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직장 생활을 사명이라 여기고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건강에 무리가 될 정도로 버티는 건 믿음도 신앙도 아닐 수 있어요. 그 순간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냥 건강을 해쳐가면서 억지로 제 믿음이 옳다고 증명하려고 애썼던 건 아닐까요? 나는 신앙이 좋으니까 버텨야 돼. 이런 생각으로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러다 오늘 이사야 47장 말씀을 묵상하게 됐어요. 바로 교만의 상징이었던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처음엔 그저 한 고대 제국의 흥망성쇠 이야기로만 보였는데 말씀을 곱씹을수록 마치 제 마음을 들여다보시는 것 같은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화려했지만 결국 티끌 속에 무너져 내린 바벨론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우리 안에 또 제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작은 바벨론은 없는지, 그리고 그 무너짐의 자리에서 우리를 어떻게 만나주시는지 진솔하게 나눠보고 싶습니다. 이사야 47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처녀딸 바벨론. 참 아름다운 표현이죠? 이 표현에는 여러 의미가 담겨 있어요. 한 번도 외세의 침략을 받아본 적 없는 난공불락의 요새라는 뜻도 있고, 그만큼 곱고 아름답게 대우받던 존재라는 의미도 있죠. 당시 바벨론은 정말 대단한 나라였습니다. 유다를 멸망시켰고 그들의 건축물과 문화는 고대 세계의 경이로움 그 자체였죠. 그야말로 세상의 중심, 열국의 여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화려한 보좌에 앉은 여왕에게 내려와 티끌에 앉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의 추락을 선포하시는 거죠. 심지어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라고 하시는데 이건 당시 가장 비천한 노예가 하던 일이었습니다. 얼굴을 가리던 너울을 벗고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는 말씀은 포로로 끌려가는 자의 가장 큰 수치를 의미했죠. 도대체 왜 무엇이 이토록 눈부셨던 제국을 한순간에 잿더미로 만들었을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지적합니다.
바로 그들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죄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어요. 첫째는 무자비함이었습니다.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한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셨어요. 그런데 바벨론은 자기가 마치 주인인 양 그 권한을 남용해서 노인들까지 무자비하게 짓밟았습니다. 하나님의 도구라는 자기 본분을 망각한 거죠. 둘째는 헛된 것을 의지하는 어리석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위기가 닥칠 때마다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의 지혜와 지식, 그리고 수많은 주술과 점성술을 의지했어요. 별을 보며 미래를 예측하고 신비한 힘으로 운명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이 결국 너를 유혹하였음이라고, 즉 스스로를 속이는 망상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죄, 바로 세 번째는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교만이었습니다. 8절과 10절에서 바벨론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칩니다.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여러분, 이 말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지 않으세요? 이사야서 앞부분을 보면 이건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자기 선언입니다. 바벨론은 감히 하나님의 고유한 선언을 도둑질해서 자기 자신에게 적용한 거예요. 이건 단순한 자만심을 넘어 스스로 신이 되겠다는 신성 모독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창세기의 바벨탑 사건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혹시 우리 삶에도 이런 모습은 없을까요? 이 일은 나 아니면 안 돼. 내 경험과 지식이 최고야 라고 생각하는 마음. 하나님의 도우심보다 내 통장 잔고와 인맥을 더 의지하는 모습. 내 성공과 성취가 어느새 하나님보다 더 높아져서 은연중에 나뿐이라고 외치고 있는 내 안의 작은 바벨론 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왜 바벨론은 그렇게 철저히 심판하시면서 똑같이 죄를 지었던 이스라엘은 포로 생활을 거쳐 다시 회복시키셨을까요? 예레미야애가 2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모습이 정말 무섭게 묘사됩니다. 하나님이 직접 원수처럼 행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무너진 예루살렘을 계속해서 딸 시온이라고 부르십니다. 딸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읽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심판 속에 담긴 아버지의 애끓는 마음. 이것이 바로 심판과 징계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바벨론이 받은 것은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원수를 향한 최종적이고 돌이킬 수 없는 공의의 집행이죠. 하지만 시온이 받은 것은 징계였습니다. 히브리서 12장 8절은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고 말씀합니다. 징계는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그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회복에 있습니다. 미워서 때리는 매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더 거룩하고 온전한 자녀로 빚으시기 위한 사랑의 훈련인 셈이죠. 혹시 지금 삶의 고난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버리심처럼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프게 하실 때 그것은 우리를 딸과 아들로 여기시기 때문이라는 것을요. 그 징계의 아픔 너머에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아버지의 사랑이 흐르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벨론의 교만은 자기 성취에 대한 중독이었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는 착각이죠. 그런데 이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번아웃과 참 많이 닮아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혹은 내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한다고 하면서 어느새 그 일의 성과와 성공이 내 어깨를 짓누르고 결국 모든 에너지가 소진되어 버리는 경험. 내가 없으면 안 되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채찍질하다가 결국 탈진해버리는 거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의 이야기를 통해 놀라운 위로를 줍니다. 갈멜산에서 850대 1의 영적 전쟁에서 대승을 거둔 엘리야. 그러나 그는 이세벨의 협박 한마디에 무너져 광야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합니다. 영적 번아웃의 극심한 상태였죠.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믿음이 그것밖에 안 되냐? 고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천사를 보내 그를 어루만지시고 따뜻한 떡과 물을 먹이셨습니다. 먼저 그의 지친 육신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호렙산 동굴에서 그를 만나셨을 때도 거대한 바람이나 지진, 불 가운데가 아니라 세미한 소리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물으시며 그의 마음을 쏟아내게 하시고 너 혼자가 아니야. 아직 7,000명이 남아있어라고 위로하시며 새로운 관점과 사명을 주셨죠. 혹시 지금 번아웃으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십니다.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먹이시는 떡과 물을 받아먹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 힘으로 버티는 것은 믿음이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쉼과 회복 안에서 그분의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벨론은 미래를 알기 위해 별을 보고 점을 쳤습니다. 자기들의 지혜와 계략으로 불확실한 미래를 통제하려 했죠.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나아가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몇 가지를 깨닫게 됐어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어떤 신비한 현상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요. 첫째, 기도입니다. 내가 원하는 답을 얻어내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는 기도가 필요해요. 둘째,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이직해라, 마라 같은 직접적인 답을 찾기보다 말씀에 드러난 하나님의 성품과 원리를 통해 지혜를 구하는 거죠. 셋째, 공동체의 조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과 삶을 나누고 조언을 구할 때 그들의 입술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넷째, 상황을 통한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문과 닫으시는 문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답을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려는 겸손한 자세인 것 같아요. 바벨론처럼 내 힘으로 내 길을 개척하려는 교만을 내려놓고 아브라함처럼 주님 보여주실 땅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순종하며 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바벨론의 이야기를 통해 결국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은 교만이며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겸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 내 힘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티끌과 같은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서 보석처럼 빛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인 것 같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 교만했던 바벨론의 끝을 보며 제 안에 숨어있던 교만의 모습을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느새 내 힘과 내 지혜를 의지하며 스스로 높아지려 했던 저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나뿐이라 외쳤던 바벨론의 어리석음이 아니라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혹시 지금 삶의 무게에 짓눌려 번아웃으로 신음하는 지체들이 있다면 로뎀나무 아래 엘리야를 찾아오셨던 주님께서 동일하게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따뜻한 떡과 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길이 보이지 않아 막막할 때 친히 우리의 등불과 빛이 되어 주셔서 주님과 함께 믿음의 걸음을 한 걸음씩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 자신을 위한 바벨탑을 쌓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겸손의 제단을 쌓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나눔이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작은 위로와 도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의 묵상 나눔도 놓치지 않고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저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럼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